여성에 대한 편견. 제품에 대한 편견. 무수한 편견에 맞서 새로운 길을 개척해온 기업이 있습니다. 정부 조달 물품 공급업체로서 컴퓨터 및 주변기기 제조 판매를 기반으로 전산설비 통합 구축 및 유지 보수, 제조와 IT가 결합된 서비스를 제공하는 주식회사 컴트리. 컴트리가 걸어온 지난 17년은 불모지에서 일궈낸 기적의 연속이었습니다. 시스템 구축 및 유통업으로 첫 발을 뗀 컴트리는 지난 2010년에는 제조업으로 전환 후 정보화 경영체제 IMS, 품질 경영 시스템 국제표준 인증인 ISO 9001과 14001 인증을 취득했습니다. 컴트리는 대한민국 대표 공공기관과 손잡고 신뢰도 높은 기술, 다양한 제품으로 새로운 디지털 라이프의 흐름을 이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업의 시작은 한 여성의 열정과 도전으로 시작됐습니다. 99년 2월 단돈 200만 원으로 창업을 시작한 이수경 대표. 컴퓨터를 전공하지도 않았고 여성으로서 IT 업체를 창업한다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자신을 향한 수많은 편견을 하나씩 하나씩 깨기 시작했습니다. 위기의 순간에도 흔들림 없었던 그녀의 경영 철칙은 분명 달랐습니다. 접대 없이 실력으로 판로 개척하기, 직원과 소통하는 열린 여성 CEO가 되기, 성장하고 신뢰받는 기업 만들기. 그리고 그녀는 대한민국 여성 CEO의 롤모델이 됐습니다. 한국여성벤처협회 이사, 전국 소상공인 포럼 공동대표, 한국여성경제인협회 서울지회 총무이사, 민주평통 자문회의 위원으로 활약하며 대한민국 여성기업인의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단돈 200만 원으로 시작한 창업이 1년 매출 50억 이상 달성. 그녀의 눈부신 성공 뒤에는 남다른 기업가 정신이 있었습니다.
장애인 및 중장년층 취업기회 제공 등 취약계층의 일자리를 제공하는 사회적 기업으로서 사랑의 열매 재단과 미래장학재단을 통해 소외계층에게 정기적으로 후원하고 기술을 통한 재능 기부와 사랑의 PC를 제공하는 등 사회적 책임을 다하여 착한 기업으로 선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수시로 명사초청 특강을 열어 기업과 직원이 함께 성장하도록 이끌어왔습니다. 이처럼 이수경 대표는 성공한 기업이 걸어가지 않는 길을 그녀는 뚝심으로 뚜벅뚜벅 걸어갑니다. 그러나 그녀에게 찾아온 위기의 2012년. 신제품 개발로 매출이 급락하는 어려움을 겪었지만 결국 그녀는 국내 최초 신기술의 망분리 dual PC를 출시하며 위기를 기회로 전환하였습니다. 12년간의 도전과 노력 끝에 국내 최초로 컴트리가 특화한 기술로 개발된 망분리 PC는 PC 한 대로 업무망과 인터넷망을 분리하여 해킹과 내부 정보 유출을 차단, 정보 보안, 전력 절감, 구입비 절약, 저탄소 녹색 제품인 4마리 토끼를 잡는 애국 PC가 되었습니다. 중기청 우수기술 성능 인증과 국내 PC업계 최초 조달 우수제품 인증으로 또 한 번 검증된 실력을 당당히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2016년 그녀는 컴트리와 함께 또다시 새로운 도약에 나섭니다. 2020년 매출 목표 1,000억 달성 및 중견기업으로의 성장과 더불어 글로벌 기업으로의 도약을 목표로 컴트리는 더 강인해진 신념과 믿음으로 도전할 것입니다. 포기하지 않는다면 기회는 있다. 걱정이 기우에 불과했다는 것을 보여주겠다. 직원 한 명으로 시작된 작은 발걸음이 업계를 긴장시키고 리드해 나가는 기업으로 우뚝 서기까지 우리는 시련 앞에 더욱 강인해질 것이며 우리는 도전 앞에 더욱 당당히 맞설 것입니다. PC 제조업체로서의 명성을 넘어 차별화된 기술력으로 고객으로부터 신뢰받는 기업. 대한민국 최고의 글로벌 기업을 꿈꾸는 컴트리의 새로운 내일이 지금 시작됩니다.